어, 용성, 용성!
용서?
용성, 용성!
우와. 저들에겐 로라스가 힘인 것입니다.
로라스, 로라스.
어, 구라, 구라핑, 구라핑.
아!
어?
저 정도면 죽은 거지!
살아있잖아. 살아있잖아.
뭐야?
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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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, 나이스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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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깜짝.
와, 이거 트리플. 아, 그래.
와, 큰일 날 뻔했잖아.
아, 이거.
잘 노리고 있었네.
어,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야, 드랙 도망가! 드랙,
어, 레이저, 레이저 안 돼!
몇 킬을 되노라?
레이저 안 돼!
산차.
안 돼! 아, 엘리가 죽은 거보다 지금 제노가 위험하다고!
아!
지금 딜러 둘이서 지금.
그럼, 그럼.
운동 불가 상태라 됐어.
죽여! 아, 끝났구만.
오케이.
아우, 바이퍼.
가난하구만.
아니, 내, 내 미친 내, 내
오,
아이, 좋아.
삼쟁.
나이스.
절대 킬을 주지 않겠다, 의지.
아니, 내 삼쟁이 왜 이렇게 되는 거야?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
토로라스가 이러면 답이 없다.
아, 양념맨. 좋아요.
둘이 뭐해? <laughs> 둘이 뭐해? <laughs> 뭐하냐고!
얼쑤.
와, 뭐야?
운명은 항상
아, 저 뭐야? <laughs> 야, 나 뭐야, 저거 왜 맞아?
잘하고 있어. 죽어버려.
야, 나
개웃기네. 와, 죽었당. 아니?
야, 딱 걸렸네, 밧줄이. 아주 좋구만, 이거. 뭐냐, 뭐가 이상하다? 제발! 멈춰! 모두 멈춰!
모두 이쪽으로.
제발! 멈춰, 카인!
모두 이쪽으로.
안 돼!
나이,
아!
희귀 케이스는
좋았어!
앰부샷.
아니, 왈츠 맞고 부르는 게 어딨어?
샷, 부하.
아이, 갓겜, 진짜.
제가 해냈습니다, 여러분.
앰부샷.
야, 멋있습니다.
이거, 이거 잠깐만.
카인시아 이거 꿋꿋하게 보는 중. 카인시아 이거 확실하게 보고 있거든요.
어, 호자, 호자 자세 좋다.
아, 미치겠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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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을 여기.
왜 진정해, 진정해.
아, 내가 언제 그랬어?
이거 클립으로 한번 더 남겨줘야겠구만.
이거 너무 살벌한데?
호자 여기까지 나와.
어?
말을, 말을 놓쳤으면 숨 넘어갈 뻔했어.
이거 맞다.
지금 넘어가는 중.
어?
그런
뭐야? 뭐야?
뭐야, 뭐?
장벽을 뛰어넘네?
어디 갔어?
쟤 장벽을 뚫고 지나가는데?
어?
대박!
아니, 미친. 오케노.
나도 좀 배우자.
아니, 미친.
강하네.
아, 솔직히 미셸이 하 하고 있는데 결정을 나한테 날려.
뭐, 뭐, 뭐.
이거, 이거, 이거 이해가 안 가네, 이거.
어, 어디 있는데?
공 언제 던질 거야?
어, 이걸 어떻게 쳐?
막판 막판 막판.
오케이.
이제 막판 고.
뭐.
집중 집중.
그렇지.
와, 살렸다.
그렇지.
아우. <laughs> 공 터지나 공 터지나. 나이스! <laughs> 이거지 이거지.
아, 내 덕이다, 진짜 이건.
머리 위에 뭐 업고 다니는 거야? 이게 뭐?
토마스 룩은 상대방이 봤을 때 제일 빡칠만한 룩으로 해놔야 돼.
이거 공격.
이건 아주 잘 해놓은 룩이지, 쉽게 말해서. 근데 벌방 맞고 안 죽는 거 실화냐, 까마귀? 이거 뭐가 이상하다?
뭐였어요?
벌방 에스비 이 링을 두 개 찍었는데 벌방을 풀타를 맞고 안 죽는다고?
<laughs>
내가 좀 이상한 건가? 진짜 이상한데 근데
그럴 수 있습니다.
안 먹고 분을 가라앉히세요.
이거 어떻게 된 거지?
그럴 수 있습니다.
야, 너 피 왜 그래? <laughs>
핵판 맞았어, 핵판.
아, 오케이. 좀만 기다려. 지금 이 링 찍어놔서 금방 차.
내가 일, 이를 못 죽여, 나. <laughs>
패턴이 더 놀랐겠다 진짜. 근데 이거 왜 안 죽지? 이러고.
스킨이랑 노는 중.
잘 가연.
어, 이게 뭐야? 망했다, 씨.
드랙 아주 고통스럽구만.
오호!
어, 야, 야, 호랑이, 호랑이.
<laughs>
와, 가만히 있었으면 이거. 맞았다, 이거.
고장났나요?
아니, 이거 도발 지리는데?
미친, 미친 건가? <laughs> 어, 이상해.
그래서 삭제 해주는 겁니다.
아, 또 시작이야. <laughs> 미쳤나봐.
저격이 한 발밖에 없긴 함.
어?
이거 나 누구 힐, 힐 줘야겠는데, 빨리.
이게 안 체크. 어, 야, 나 유당 대박.
미안해. 나도 노린 건데.
이구? 셋!
어.
어, triple! Triple, triple!
아, 이거 호드 갖고 있는데.
일로와.
나이스.
아, 야.
미친.
왜 나온대? 탱커다, 탱커다, 탱커다.
잠깐만, 잠깐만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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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, 확인.
타워 칠래, 나는.
오케이.
어, 예, 예.
에, 이걸 또 제가 해냈습니다, 여러분.
아.
실하구만.
아, 좋아, 좋아.
이게 내랑 웨슬리 이거 호자 잡고 있었어가지고 큰일 날 뻔했구만, 이거.
그렇지. 아주 대위기였어요, 진짜로.
아.
에, 선, 선클러 그냥 딱, 그냥, 어?
아.
저 어지러지하는 것 같은데?
아, 숨 참고 딜했는데. 통로에 두 명.
뭐야?
와, 잡기. 개고수.
이글 개피? 컷.
어, 뭐하냐, 이거?
루시 컷, 루시 컷.
나이스.
하나, 어,
어, 뭐야, 이거.
뭐야, 오자.
나이스.
나와.
어, 뭐야, 이거?
뭔데, 이거?
이 올라가 있는데요?
오, 대박, 대박.
어, 뭐야?
뭐야, 이거?
내일 포지 못하는데, 이거? 어, 잠시만.